안녕하세요. 맘띵의 10분 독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뉴턴의 프린키피아, 즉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입니다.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배웠던 물리교육은 뉴턴의 프린키피아에 기술된 법칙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요. 프린키피아는 모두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권은 진공 상태에서 물질 입자 운동의 관성의 법칙, 힘과 질량과 가속도의 관계, 작용, 반작용의 법칙 등 세 가지 법칙을 바탕으로 다루어졌습니다. 이 법칙들은 지상계와 천상계의 현상들을 함께 포괄하는 하나의 수학화에 성공한 모델의 제안자라는 지위를 뉴턴에게 부여할 수 있었죠. 그는 기초적 정의들과 세 가지 법칙을 수학적으로 증명하고 이를 근거로 가능한 힘들의 수학적 형태를 가정하여 그런 힘에 의한 운동을 추론하게 되었습니다. 제2권은 저항이 있는 공간 가운데 움직이는 물질 입자와 유체들 자체의 운동을 취급하였습니다. 이 작업은 실제 수학적 유체 동역학의 시작으로도 평가할 수 있는데요. 이 권은 당시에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던 데카르트의 우주관, 즉 소용돌이 이론을 비판하려는 목적으로 기술되었습니다. 뉴턴은 이 소용돌이라는 케플러의 법칙에 따라 움직이는 행성계를 설명할 수 없음을 증명했고, 또 소용돌이는 자립적인 계가 아니어서 외부의 힘이 물체를 계속 돌려줘야만 등속 운동을 유지할 수 있음을 증명하여 데카르트의 우주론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우주의 체계 그 수학적 취급이라는 부제가 붙은 제3권에서 그는 제1권과 제2권의 통역학을 우주의 체계에 적용하는 작업들, 즉 만유인력을 도입해 행성 운동에 관한 케플러 법칙들이 태양과 행성 그리고 위성들로 이루어진 태양계에 부합됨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는 태양계 고유의 통역학적인 필요로부터 만유인력의 법칙을 유도했고, 덧붙여 복잡한 여러 가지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이 법칙을 사용하기도 했죠. 제3권은 코페르니쿠스에서 시작해 케플러, 그다음 갈릴레이를 거쳤던 천문학 혁명의 종결을 나타내는 한편 갈릴레이 이후의 근대 역학의 성공을 보여주고 있죠. 뉴턴이 다른 과학 분야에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대략 200년 동안 끌어온 문제들을 해결하는 간단한 이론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거기에 더해 프린키피아에서 과학의 법칙을 새롭게 제시했기 때문인데, 그는 프린키피아 제2판과 제3판 서문에서 가설을 설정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때 가설이란 실험이나 관찰에 의해 검증되지 않은 것을 말하죠. 그리고 더 나아가 그는 자연세계의 본질이나 원인을 다루지 않고 현상만을 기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그는 현상들로부터 그런 현상들을 생기게 할 힘을 얻어내고 그 힘을 수학적으로 취급하여 그 현상들뿐만 아니라 다른 현상들까지 얻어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방법론의 첫 단계인 힘을 얻는 과정 자체가 다분히 가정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가설을 설정하지 않은 뉴턴의 방법론은 18세기 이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가설의 배격을 주장할 때 뉴턴은 데카르트를 위시한 기계적 철학자들을 의식했습니다. 뉴턴은 그들이 증명할 수 없는 물질, 공간, 특히 신, 그리고 기계적 가정들을 자연의 설명에 도입함으로써 전체로서의 우주를 이해할 수 없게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가설들보다는 몇 가지 수학적으로 유도가 가능한 법칙으로 자연을 이해하는 방식을 제시하게 되죠. 분리된 상태에서 작용한 만유인력에 대해 대륙의 자연철학자들은 근대 이후의 과학에서 추방한 신비로운 힘을 다시 도입해 과학을 퇴보시켰다는 비난을 퍼부었지만 그의 성공은 분명했습니다. 프린키피아는 르네상스 이래 부활되어서요, 물질론을 지배한 기계적 철학과 입자 철학을 유기적으로 결합시켰고요, 자연현상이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기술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으며 천상계의 역학을 지상계의 역학으로 편입시켜 단일한 체계 안에서 운동으로 기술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뉴턴이 완성한 근대 과학은 인과론적이고 결정론적인 세계관을 형성시켰죠. 또 18세기 계몽사조에 뉴턴의 과학이 미친 영향은 절대적인 것이었습니다. 계몽사상가들은요, 뉴턴의 독단이나 가설이 없는 수학이라고 합리적이며 실험적, 경험적 방법만을 사용하여 성공을 거두었다고 평가하고 이 방법들로서 사회를 개혁하려고 하였습니다. 특히 볼테르는 뉴턴 과학을 프랑스에 소개하는 데 열심이었고요. 그 자신은 비록 물리학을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뉴턴 과학을 공부하는 데 무려 5년이라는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계몽사상가를 자처하는 사람들 가운데 수학자나 그 다음에 과학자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면 18세기 과학의 단지 자연현상을 설명하는 이론들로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사회의 어떤 현상까지도 설명할 수 있는 체계로 인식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뉴턴은 1642년 영국 동부 링컨셔에서 소지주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1661년 캠브리지 대학 트리니티 칼리지에 입학했는데 2년 후에 이 대학에 부임한 발로 교수로부터 케플러의 굴절광학, 데카르트의 해석 기하학 등을 배웠죠. 뉴턴은 1668년에 같은 대학에서 석사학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수학적 능력은 매우 탁월해서요. 졸업 후에 캠브리지 대학으로부터 후원을 계속 받았고 발로 교수 후임으로 루카스 석좌 교수로 임명되기도 했죠. 그가 개발한 미적분은 라이프니츠와 치열한 우선권 싸움을 일으키기도 했지만 정말 탁월한 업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특히 그는 역학에서뿐만 아니라 광학에서도 탁월한 업적을 냈습니다. 그는 프리즘을 제작해서 빛을 분산시켜 성질을 밝힌 빛과 색에 대한 새 이론, 그리고 광학 등을 저술하였습니다. 그는 1703년 왕립학회의 회장으로 선출된 것은 바로 이 프리즘의 제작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연금술에도 조예가 깊었어요. 독특한 신학 이론으로 성서를 새롭게 해석하기도 하였습니다. 뉴턴의 신비적 경향은 분명히 프린키피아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륙의 자연 철학자들의 비판한 분리된 상태에서 작용하는 힘은 주로 연금술에서 사용되던 친화력이라는 개념의 확장이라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프린키피아는 발간된 이래 정말 과학사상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과학 분야도 프린키피아에서 방법으로 행하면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믿음을 갖겠죠. 그 방법은 19세기 내내 과학과 사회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지식과 사회 질서의 환란으로 회유에 빠져있던 사람들에게 과학에서 프린키피아의 성공은 인간 세계가 진보할 것이라는 희망을 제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프린키피아를 읽고 이 점을 심화시키면 어떨까요? 첫 번째, 뉴턴의 과학과 18세기 계몽 사상가들의 관계를 통해 과학과 사회 관계에 대해 조사하는 것. 두 번째, 뉴턴의 프린키피아에 나타나는 이론의 철학적 함의에 대한 조사. 이 두 가지를 심화시킨다면 여러분의 역량을 더욱더 어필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